건설업계에서도 또 태영건설도 PF 우발 채무에 대한 우려도 나오는데 기사에서는 청약 흥행으로 흑자 전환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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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부채 비율이 448.5%다.
음.
근데 이게 뭐 어떤 거예요? 심각한 거 아닌가요? 부채 비율이 이 정도면?
건설사들의 부채 비율이 한 400%대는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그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뭐 한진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 뭐 900% 되고 그렇죠.
나쁘진 않은 거예요.
예. 근데 건설사가 지금 PF 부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런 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까 롯데건설이 PF 지금 잔여가 4조 5천억이라고 그랬잖아요. 태영건설 만만치 않아요. 2등이 태영이에요.
네, 1등이 롯데리고 2등이 태영이라고 들었어요.
롯데 2등이 태영건설인데 태영건설이 한 2조 4천억 돼요. 그러니까 지금 돌아오는 그 만기 도래하는 PF가 그 정도 되기 때문에 2조 3천억 정도 돼요. 그래서 태영도 좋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도는데 태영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그렇죠.
청약 때문에 그런가요, 이게?
그리고 6월 말 기준, 상반 기준으로 488%인데 PF 부채 비율 합치면 한 500% 좀 될 거예요.
음,
500%.
500%요.
예. 그러니까
근데 저는 제가 듣기로는 500%는 조금 심각하다고 듣긴 했거든요.
안 좋죠. 500%면 굉장히 안 좋죠.
안 좋은 거라고.
특히 지금 같은 경기, 예를 들어서 건설 경기가 굉장히 활황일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은 아까 초도 얘기했던 듯이 레고랜드 사태가 터지면서 회사채를 발행하기 위한 금리가 너무 올랐잖아요.
음,
지금 일반 개인들도 금리가 올라서 굉장히 고생스럽지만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만기 도래하는 회사채가 금리가 몇 프로냐면 2.8%예요. 2.88%예요. 태영건설이. 그 정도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만기 도래하면 기업들은 어떻게 한다? 그 돈을 갚는다? 안 갚아요.
안 갚아요.
안 갚죠.
안 갚아도 돼요?
일반적으로 안 갚아도 되죠. 다시 연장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걸 롤오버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롤오버가 안 된다면서요. 안 해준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아까 롯데가 그렇게 해서 문제 생긴 거고, 태영도 지금 2.88%인데 만약에 롤오버가 되더라도 그 금리로 발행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음, 네, 네. 음, 안 사.
소비자들이 그 금리 사겠습니까? 최소한 4%, 5% 달라 그러죠.
음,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롤오버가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조차도 고금리로 금리 비용을 더 내야 된다.
음.
네, 그렇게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힘든데도 지금 태영건설의 계열사 인제스피디움에 130억을 투입했고 또 네오시티 자회사에서도 228억 자금 대여를 했는데 이런 상황에 있어서 이렇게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상황인가요?
오너 마음이죠.
어,
<laughs> 오너 마음이지. 예.
어,
물론 이게 사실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문제인데
네.
자기들 자금 사정이 안 좋으면 일반적으로 돈을 빌려주면 안 되죠.
그쵸.
예. 그러라고 누가 있느냐? 사외이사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사회사?
사외이사.
사외이사.
예. 우리가 기업을 운영할 때는 보통 보딩 멤버라 그러죠.
네.
그러니까 사내이사가 있고 사내이사들은 주주들을 대신해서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분들을 사내이사가 경영을 잘하나 못하나라고 watchdog을 하라고 세워놓은 게 사외이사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사외이사 제도가 1998년도에 IMF 때 이제 제도가 생기면서 상장사들은 다 들어서야 해야 되는데 보딩 멤버 사내이사의 1.5배를 둬야 돼요. 그러니까 사내이사가 3명이면 최소 4명 둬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감시하라고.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정상적인 기업이면 사외이사들이 이거 승인해주면 안 되죠. 기업이 계열사에 돈을 빌려줄 때도 반드시 이사회를 거쳐야 됩니다. 그 이사회를 거쳤다는 이야기는 사외이사들이 오케이를 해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오너 편들이라는 거죠.
그렇죠.
아,
왜냐하면 사외이사들이 그 원칙적으로는 보딩 멤버인데 그 watchdog을 하라는데 대부분 거수기죠.
다 그래요? 네. 워치독 하네요. 아,
왜냐하면 사외이사들 누가 세우느냐?
오너가 사회가잖아요.
오너들이 추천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사외이사들의 목숨을 걸고 지금 사람이 오는데 그 말 안 듣겠습니까?
태영 사외이사는 누구예요?
아, 지금 봐야 돼요.
아, 네.
봐야 되는데 이걸 이미 시행했다는 이야기는 승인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승인했다는 거죠.
이 정도 자금 사정이 안 좋으면 정상적인 기업이면 당연히 승인해주면 안 되죠.
네. 음,
지금 뭐 회사채가 2조 3천억에다가 부채 비율이 그것까지 합치면 500%인데다가 지금 그 롤오버 하려면 비용도 이자 비용도 더 내야 되고 이런 상황이고 건설업이 지금 상황이 만만치가 않다.
부채 비율은. 근데 태영건설은 계속적으로 자기네들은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실제로 괜찮은 건지 아니면 좀 심각한데 그냥 말로써 좀 주주들 이렇게 컴 다운 하게 하려고 하는 건지.
우선 뭐 괜찮다는 이야기는 그 일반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주들 달래고 뭐 이제 불만 컴플레인을 하니까 일반적인 얘기인 것 같고, 이제 이게 실제로는 그 회장인 그 회장의 개인의 어떤 호불호로 투자를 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인제 스피디움 거기를 보니까 네,
그쵸. 제가 봤는데 적자가 매년 적자예요. 근데 계속 자금, 네.
그 자본 잠식 상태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다 계속 왜 투자를 하는 건지 혹시 뭐 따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오늘 가고 싶은 거죠. <laughs> 쉽게 말해서 이제 뭐 이야기하기로는 그 윤세영 회장, 그러니까 그 부친이 윤세영 회장이잖아요, 그죠?
그냥 단순히,
윤 회장의 부친 윤세영 회장인데 윤세영 회장 고향이 철원이에요.
음, 아, 강원도에 있어서.
강원도 철원. 그러니까 예, 강원도 철원이에요. 윤세영 회장이 강원도 철원 분이고, 윤세영 회장은 그 99년부터 9년 동안, 그러니까 1999년도부터 2008년까지 강원도민회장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애정이 있는 거죠.
애정이 있는 건가? 아,
그 애정이 있어서 이게 인제에 있거든요. 혹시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저는 몇 번 가봤거든요.
재밌어요?
<laughs> 운전은 못 해봤어요.
<laughs> 여기서 뭐? 아, 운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 정도 규모가 있는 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실제 할 수 있는 건가? 괜찮은데, 어쨌든 손님이 많이 없죠.
예. 손님이 없죠. 예. 거기가 그러니까 F1 경기는 못 해요. 그러니까 경기가 보통 자동차 경기가 F1이 있고, 그다음에 일반 자동차를 개조해서 하는 자동차 경기가 있잖아요.
음,
그거는 두 번째 겁니다. 후자입니다. 그러니까 F1 경기장은 전라남도에 하나 있잖아요. 한번 주최했다가 그래서 꼴짱 쫄딱 망했죠. 또 우리나라 그런 산업은 발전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사업은 분명히 윤 회장의 선친인 윤세영 회장이 이제 강원도 출신이고, 막 그래서 이 사업을 조금 더 민 것 같고,
음. 왜 하필 이 사업인지 약간 손님도 없고 <laughs> 막 대중적인 건 아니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자금 투자도 하고 있고 적자는 나온 상황인데 사업을 계속 이끄는 게 좀 제 입장에서는 왜 굳이 계속 이어가지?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그게 더 합리적 답은 사실 없어요.
아, 그쵸.
회장이 하고 싶어서다.
아,
들어보니까 윤 회장이 이거 하고 싶어서 전 세계에 있는 그 스피디 이런 데를 되게 벤치마킹을 많이 했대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죠.
음, 음.
딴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뭐 적자인데 왜 하느냐. 사실 주주들이 따지고 물어야 되는데 그런 주주들을 다 묵살하겠죠.
그쵸. 주주들 입장에서는 사실 묵사라.
왜냐하면 이게 보니까 계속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그니까요.
적자니까. 이게 인제 스피디움이 2013년에 공식 개장을 했는데 매년 200억 정도가 적자가 나요. 그러니까 계속 증자를 하는 거죠.
뭐 주주들 반발 이런 건 아예 없나요?
증자를 하고 돈을 빌려주고.
아예 모르나?
그렇죠.
모를 수 있겠죠.
모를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공시는 해야 돼요. 이게 공시 나타나니까 지금 뉴스 나오고 하는 건데, 공시를 하더라도 이게 주주총회에서 결의되는 상황이 아니고 이사회에서 결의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넘어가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는 주주들이 굉장히 나는 따져야 된다고 봐요.
그쵸. 예민해야 되죠. 어쨌든 자기네들이.
지금 태영건설 주가가 얼마냐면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주가가. 그런데도 주주들이 별로 불만이 없나 봐요. <laughs> 나는 그게 더 신기해. <laughs> 그만큼, 왜냐하면 지배구조를 보면 태영건설의 대주주가 그 이제 TY홀딩스가 한 30%, 한 10%는 윤석민 회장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50% 갖고 있으니까 개인 주주들이 아무리 뭘 이야기를 해도 다 묻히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런 생각, 상장회사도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 회사인데 왜 내가 마음대로 하는데 왜 그래?
그 생각인 거죠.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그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식으로 이게 유상증자를 언제부터 했냐면은 2017년도에 530억 했어요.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laughs> 그니까요. 530억,
30억. 그리고 2018년도 5월 달에 한 번, 19년 2월 달에 한 번, 20년 2월 달에 한 번, 20년 12월 달에 한 번, 21년 3월 달에 한 번, 총 5차례 60억씩 300억 또 했고, 이번에 또 지난 12월 달에도 64억 또 했어요.
300억, 130억,
유상증자를.
음,
그리고 이번에 또 130억 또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상증자를 하면 이게 인수한, 짓는 이 지분 매입 가격이 900억이거든요. 응? 당시 태영건설이 그 인제 스피디움 지분 매입에 900억을 지출했어요.
음.
태영건설이. 그러니까 지분 매입에 900억을 지출했는데 벌써 유상증자 한 게 530억에다가 300억에다가 또 130억에다가 60억 했으니까 지분 매입 가격이 2배가 넘은 거죠.
530억에다가 거의 몇 조가 되네요. 1조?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의 유상증자나 투자는 오너가 정말 이걸 좋아해서 하는 거지 다른 이유는 없다.
음,
그게 뭐 어마어마한 미래 가치가 있고 이렇게 물론 태영건설 내에서는 그렇게 포장을 하고 싶겠죠. 근데 지금 결과가 10년째 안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뭔가 주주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쵸.
네, 그 생각을 하는 거죠.
롯데건설은 그래도 다른 계열사로부터 자금을 받았긴 했는데 태영건설도 뭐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어디에서요?
다른 계열사로부터.
이제 태영그룹은 이제 태영그룹이에요.
태영건설이
이제 그룹으로 이제 그럼 넘어가야 되는데, 태영그룹은 <clears throat> 원래 아마 자산 규모가 10조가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기업 집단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대기업 집단이라는 그 공정거래위원회 규정이 있어요. 그건 자산 규모로 따져요. 공정자산으로 따지는데, 일단 5조 원이 넘으면 자산 규모가 계열사를 다 합쳐서 5조 원이 넘으면 일단 대기업 집단에 포함을 시킵니다.
음, 대기업인
그리고 10조 원이 넘으면 대기업 집단 중에서 10조 원이 넘으면 여러 가지 규제가 따라요. 그 규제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계열사 간 내부 거래 신고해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친인척 계열사 다 신고해야 돼요.
음,
인척, 육촌, 그러니까 원래 그 친족, 육촌, 인척 사촌이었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확 줄여줬죠. 사촌으로. 그래 많이 하라고.
음. <laughs>
친척끼리. 그리고 또 하나 걸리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건설사, 그러니까 자산규모 10조 원이 넘으면 방송사 지분을 10% 이상 가져갈 수가 없어요.
가져갈 수
이게 이제 태영그룹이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골치 아팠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SBS 말씀하시는 거죠.
SBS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TY홀딩스가 SBS 대주주인데, SBS가 어떻게 됐냐면은 TY홀딩스가 SBS 홀딩스 밑에 SBS가 있고 뭐 여러 가지 SBS 플러스, SBS 뭐 비즈머니 다 있어요.
그 TY홀딩스가 SBS 홀딩스 지분을 62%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TY홀딩스의 대주주가 윤석민 회장이에요. 그러니까 SBS 대주주인 거죠. 자, 그런데 10조가 넘으면 방송사를 가질 수 없으니까 TY홀딩스가 뭘 했냐면 작년에 인적 분할을 통해서 계열사를 이렇게 좀 분리를 했어요.
음,
인적 분할을 통해서 10조 원 안 되게 좀 유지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예. 그게 지금 태영그룹에서는 가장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음. 인적 분할을 하면 문제가 없어요? 뭐, 그러면 계속,
지금 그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뭐 계열사를 좀 떨어뜨려내고 이렇게 해서 10조 원 이하로 낮춰놨어요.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게 그래서 아마 이 내가 볼 때는 그 네오시티나 인제스피디움도 이렇게 계속 증자를 하고 그 증자를 안 하는 거야.
아, 간당간당하게.
원래는 <clears throat> 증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증자를 해서 그 사업이 되게끔 해야 되는데 돈만 빌려주는 거지.
아, 굳이 그냥 돈을 그냥 주는 거예요?
예, 그렇죠. 빌려서 이 자산 규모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요런 예민한 부분이 있어서,
속내는 약간 어쨌든 SBS 방송사를 지키기 위한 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아마 인제스피디움은 작년인가 그런 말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구설수에 오른 것 중에 하나가 SBS를 동원해서 인제스피디움을 키우려고 방송을 활용한 거예요.
음.
이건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거 무혐의 나왔다고 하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무혐의 나왔는데 사실은 모럴 해저드죠.
아,
모럴 해저드죠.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방송이나 공영을 쓰는 건데.
그러면 어쨌든 자금을 대여를 했고 한 것도 어쨌든 SBS를 조금 인적 분할을 통해서 SBS를 어느 정도 지키기 위해서라고.
지키기 위해서라고 봐야 되고, 이 정도로 지금 그런데 <clears throat> 자산이라는 거는 가만히 있어도 늘어나거든요.
음, 네.
언젠가는 분리를 해야 될 거예요. 예, 그런 숙제를 안고 있을 겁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